망원경. 어? 만들었어. 와! 이런 거 만들 수가 있어요? 대박! 되더라. 아주 굿. 음 아이 아, 저는 지금, 현 방송하고 있어요어 아, 아, 방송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와! <웃음> <웃음> 아니, 그냥 옆에 무슨 여기가 다들 여기 뭔 뭐, 뭐 얘기가 있길래. 그냥, 그냥 뭐, 뭔가 싶어서, 그냥. 어, 여기야, 여기 위에 배가 있어. 배가 드디어 너몇 시간 만에 보는 거예요! 어, 날개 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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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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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거 이기 한다, 이기 한다, 이기 다이다이다 간다, 하나, 하나, 둘, 강아! 부다하습니다 둘! 하나. 둘. 와,